안녕하십니까, 무명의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은 안식일과 희년의 영적인 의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식일이 나오죠, 그죠? 안식일. 자, 대표적으로 많은 구절이 안식일을 가르치고 있지만 출애굽기 31장에 나와요. 14절에서 15절이죠. 여기 보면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 무릇 그날에 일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자, 너무 무서운 말씀이죠. 근데 지금 이렇게 무서운 말씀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이나 또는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안식일 교인, 자, 이 안식일 교인들이 안식일을 그렇게 철저히 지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여러분 잘 기억해 두세요. 구약 그러면 너무, 그죠? 그러면 지키는 자는, 그죠? 살고 그날을 안 지키거나 일하거나 더럽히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생명이 끊어져요. 자, 이만큼 구약 성경의 핵심은 안식일이라 해도 틀리지 않을 거예요. 그죠? 그렇게 중요한 그 안식일을 오늘날 그 유대인들이 지켰던 그 안식일, 그 히브리 관점의 그 안식일은 오늘날 이제 일요일을 주일로 여기며 안식일이 대체되었다. 주님이 부활하신 날이다. 이렇게 해서 예수님이 안식 후 첫날 부활을 하셨기 때문에 자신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일요일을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라 주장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안식일 교인들은 아니, 안식일을 지키라 그랬지 언제 부활절을 지키려고 그랬어? 라고 해서 이거는 정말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계명이고 말씀이다 라고 해서 이 안식일을 지키고 있는 이 안식일 교인들, 그럼 이 둘 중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일요일을 지키고 있는 이 기독교인들과 이 둘 중에 누가 맞다는 거예요? 자, 내가 맞다, 내가 맞다 하고 있죠. 그러면서 서로 이제 비난을 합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디에 손을 들어주실까요? 자, 문제는 안식일 교인들이나 그리고 기독교인들이 안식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이 안식일이나 이 거룩한 주일 부활절을 아무리 열심히 지킨다 해도 소용이 없을 것이죠. 자, 우리가 정말 안식일, 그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지키라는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를 모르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영적인 의미가 없을까요? 자, 구약의 성막, 성전은 누구를 가리키는 예표였나요? 자, 예표요 그림자죠. 이 설명은 굳이 다시 하지 않겠습니다. 왜 이런지. 자, 성막과 성전이 누구를 가리키는? 예수님을 가리키는, 예수님이 오기까지 필요한 예수님의 모형이었어요. 자, 아파트 신규 분양해가지고 집이 다 지어져가지고 그 실제 집에 들어가 사는 것과 이 모델하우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것처럼 이 예표요 그림자, 예수 그리스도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모형들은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끄시는 표지와 같은 겁니다. 자, 이 예수께로 이끄는 방향을 가리키는 것과 똑같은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을 오시기까지 나타냈던 모형이었기 때문에 잘 지키라고 했던 것입니다. 자, 이 공간, 장소적인 개념을 들어서 예수님을 예표했죠. 자, 이거는 공간 장소예요. 자, 그러면 완전하신 성전된 자신의 몸을 가리킴이러라 라고 했던, 그래서 너희가 사흘 만에 이 예루살렘 이 헤롯 성전을 너희가 무너뜨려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일으키리라, 이렇게 얘기하셨죠. 자, 그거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자신의 몸을 가리킴이라 라고 얘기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이 영상은 이제 따로 이제 여러분이 보시고, 자, 여기서 성전과 성막이 완전한 성전이 되셨기 때문에 휘장을 가르시고 이것을 친히 무너뜨렸어요. 이거를 중심으로 그냥 변질돼서 성전이 뭐가 됐어요? 완전히 부패 온상이 돼버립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른 길로 가죠. 자, 모형이 그렇게 되겠어요? 그럼 지금 오늘 그걸 무너뜨렸는데 우리는 오늘 예배당과 성전의 개념을 신약적으로 예수님 이후로 이 개념이 완전히 바뀌었는데 이 구약의 개념을 그대로 갖다 써서 예배당이 성전이요, 예배당이 교회요, 이런 개념으로 잘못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서 그 근거를 어디로 둬요? 구약을 둬요. 그럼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안 오신 거예요? 실제로는 이렇게 섬기면은 예배당이 교회요, 예배당이 성전이요, 이 개념으로 가지면 예수님을 믿기는 하나 예수님이 실질적으로 아직 안 오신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종교 시스템을 그대로 옮겨놓은 거예요. 자, 이거는 언제 생긴다고요? 로마 콘스탄틴 황제 이후로. 자, 확고히 되죠. 그래서 카톨릭 그리고 개신교가 그것을 이어받아서 지금의 오늘날까지 이 이교도 전통이 교회와 혼합돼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것을 분명하게 분별해 내야 돼요. 그래서 이 장소가 중요했고 공간이 중요했는데, 자, 우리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만 하나님께서는 시간과 공간 밖에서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신 분이죠. 그리고 그 안에 우리는 매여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벗어나서 우리가 살 수가 있나요? 살아갈 수 없어요. 그죠? 근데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 밖에서 이 안으로 들어오실 수도 있고, 그죠? 자, 관여를 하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과 공간에 매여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영적 존재를 어떻게 우리가 설명해도 잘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죄인된 상태에서 떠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영적인 언어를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듣죠. 그러니까 시간과 공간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주님이 어떤 모습으로 오실지 그리고 어떠한 존재인지 우리에게 설명하고자 설명하는 방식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공간 장소적으로는 성막과 성전이라는 것을 들어서 예수님을 가리키는 예표로 사용하셨고, 또 시간적인 개념으로서는, 그죠? 안식일과 절기 등을 들어서 설명하는 예표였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또 구약식으로 안식일이 지키는 게 맞다, 이 절기 지켜야 된다 라고 하는 것들은, 아니 이걸 구약시대에 이거와 똑같은 거예요. 자, 이것의 안식일의 완전한 영적인 의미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죠. 그리고 절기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되죠. 자, 이러한 영적 의미를 모르고 문자 그대로 해석하고 문자 그대로 지켜라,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지켜라, 이것만 하고 있으면 종교 지도자들이, 그죠? 얼마나 하나님이 보시기에 답답하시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지키라는 안식일의 진정한 영적 의미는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정말 성경을 보면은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소경을 눈을 뜨게 하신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범했다고 정죄를 하죠. 그죠? 근데 예수님은 바로 자신이 안식의 주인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자, 그래서 성경 구절을 한번 살펴보면 마태복음 12장 8절. 자, 여러분이 세 군데를 나중에 차근차근 다시 비교하면서 읽어보십시오. 재밌습니다. 마태복음 12장 8절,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그리고 누가복음 6장 5절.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자, 그리고 마가복음 2장 28절. 자, 여기 보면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서 아니 봐라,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잖아. 그래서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셨잖아. 그래서 안식일 잘 지키란 말이야. 안식일, 자, 이 내용입니까? 근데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안식일의 개념이 1500개가 넘어요, 율법으로. 자, 그래서 오만 거 때만 거 다 안식일을 어떻게까지 해야지 일을 안 하는 건지, 어떻게 해야지 안식일을 잘 지키는 건지, 아니 지키라고 하니까, 그죠? 이렇게 사람의 계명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걸 갖다가 다 지킬 수 없는 짐을 실어 가지고 율법 행위를 했죠. 자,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겠습니까? 이 사람의 뜻으로 만든 이러한 것들이, 그죠? 예수님이 와서 안식일을 어기는 꼴이 돼버린 거예요. 자, 이 개념은 안식일 너네, 야, 내가 안식일을 제정한 내가 하나님이야. 자, 이게 안식일 잘 지켜야 돼 라고 선포하신 사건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종교 지도자들한테 너희들이 지키는 그 안식일이 안식일의 개념이 아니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너희들에게 참된 안식을 주는 하나님이 나다, 이 얘기예요. 우리는 하나님으로만 참된 안식 안에 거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부와 명예와 권력을 얻는다고 해서 이게 안식을 얻겠습니까? 그 사람들은 고민이 없겠습니까? 자, 우리가 정말 참된 안식은 하나님으로만 우리가 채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죽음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우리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세상의 부를 가진다고 해서 해결이 되겠습니까? 그 두려움이 없어집니까? 아니죠. 그래서 이 안식일, 날을 가르치는 이 욤이라는 히브리어 요 단어에 대한 부분도 설명을 하겠지만, 실질적으로 이 안식일 그리고 회년 이러한, 그리고 매년 절기 이런 것들도 다 예수님과 상관 있는 예수님을 가리키는 예표였다는 것입니다. 성막과 성전이 예표인 것처럼. 그래서 이런 것들을 분명히 알고, 아, 문자적으로만 해석해서 정말 구약에 나와 있잖아. 우리 안식일 지키란 말이야. 안 지키면 죽인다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잖아. 정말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정말 우리가 안식일을 그동안 안 지켜서 그런 거야. 어? 너희들 부활절을 지키고 주일을 지키는 그것은 잘못된 거야 라고 정죄하는 것도 잘못된 것이고, 정말 우리가 그러한 부분을 참 어리석게 문자 하나에만 의존해서 해석하고 있는 것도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정말 어리석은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안식일에 숨겨진 진정한 뜻은, 자, 우리가 안식의 주체이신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생명의 말씀을 듣고 우리 마음속에 잘 간직하여서 그 생명의 말씀에, 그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안식의 주체이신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우리가 뭐가 돼요? 우리가 뭐가 됩니까? 성전이 돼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에 거하는 거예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이라고 얘기하죠. 자, 우리가 성전이, 우리 몸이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설명해요? 그러니까 모든 날이, 이제는 모든 순간 모든 날이 뭐가 되는 거예요? 주님의 안식 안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날은 원문 성경에 욤이라고 기록이 돼요. 자, 이 뜻은 욤이라는 존재는, 자, 어떤 의미가 있느냐? 존재라는 의미 있어요. 존재. 존재라는 의미가 있어요. 이 단어는 하루라는 요 날의 개념을 초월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비유해서 거룩한 존재, 이것이 이 날의 개념에 있다는 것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는 영적인 존재, 이 의미가 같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영적 존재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장해서 정말 하나님의 안식을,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이 거할 수 있는 성전이 된 것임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날 모든 순간, 이제는 한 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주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안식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죠? 자, 초대교회 성도는 매일 만났어요. 왜? 너무 말씀을 사모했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싶었어요. 그래서 주님의 지체, 형제, 자, 주일이고 안식일이고, 자, 이 날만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말씀을 들으러 언제든지 모였습니다. 자, 그것처럼 우리가 삶 속에서 주일은 거룩하고 주일이 아닌 날은 세속적이고, 이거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온 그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날은 중요하고 이 날은 거룩한 주일이고 이 날은 거룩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인식하지 못하고 세속적인 세상의 사람들과 거의 구별됨 없이 그렇게 살아가고 종교적으로 사랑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삶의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삶의 예배자가 모든 순간에. 그래서 하나님과 삶 속에서도 일터에서도 어떻게 돼요? 하나님과 친밀한 인격 교제를 하면서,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어떤 것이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인지 분별할 수 있고 하나님의 감동에 따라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영어로는 주빌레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히브리어로는 요벨이라고 하죠. 요벨. 자, 이 요벨이라는 건 수양의 뿔을 얘기합니다. 수양의 뿔. 자, 숫양은 희생 제사를 얘기를 하는 것이고, 뿔은 권세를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래서 희년에 대한 말씀은 레위기 25장에 있죠. 얼마마다? 50년마다. 50년마다 돌아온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레위기 25장 8절에서 10절에 보면 너는 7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안식년. 그리고 이는 7년이 7번인즉 안식년 7번 동안 곧 49년이라. 7월 10일은 속죄일이니. 자, 7월 10일이 대속죄일이죠. 너는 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크게 불지며 제50년을 거룩하게 하여 전국 거민에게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그 기업으로 돌아가며 각각 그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라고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서의 61장 2절 뭐라고 나올까요? 자, 여호와의 은혜의 해라고 희년을 표현을 하고요. 에스겔 46장 17절에는 희년을 자유의 해 이렇게 합니다. 이 해는, 자, 희년에는 무슨 일이 벌어져요? 누구에게 소속되었든지 노예로 있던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자유가 선포됩니다. 그래서 율법에는 희년이 가까워질수록 노예의 값을 다르게 책정했었어요. 자, 그래서 레위기 25장 39절에 42절에 네 동족이 비난하게 되어 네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이나 우거하는 자같이 너와 함께 있게 하여 희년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그때에는 그와 그 자녀가 함께 네게서 떠나 그 본족에게로 돌아가서 그 조상의 기업을 회복하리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바 나의 품꾼인즉 종으로 풀리지 말 것이라 고 기억이 돼 있어요. 자, 가난 때문에 조상의 소유를 팔아야 할 사람들에게 그것을 돌려주고 땅값의 경우에도 희년이 가까움에 따라 그 값이 달라졌으며 땅을 쉬게 했죠. 땅이 이전에 안식일에 묵혔을지라도 이 해에 묵히도록 했어요. 자, 희년의 이 비유적인 영적인 의미는 뭘까요? 영적인 의미. 이걸 모르면 안 돼요. 영적인 의미. 자, 그래놓고 희년 잘 지키래. 희년을 지키나요? 자, 희년이 말하는 이 예표였던 본질적인 예수님의 가리키는 영적 의미가 뭐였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사역이죠. 누가복음 4장 뭐 나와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피조물의 해방을 뜻하는 의미도 있는데 로마서 8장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수양의 불로 만든 나팔을 부는 날이라는 뜻이 이제 요벨이죠. 아까 얘기한 대로 희생제사와 권세를 얘기합니다. 그럼 수양의 불로 나팔을 분다는 것은 희생제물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는다는 소식이 희년의 나팔 소리가 되는 거예요. 유월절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구속을 받는다는 복음이 바로 희년의 나팔 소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을 나타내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써 완전한 완전한 희년이 성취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죄에서 정말 죽었던 우리가 죄에서 해결된다는 거예요. 죄의 종으로 살았던 우리들이 진정한 해방을 누리게 되고 그 희년을 주실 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희년의 나팔이 울려 퍼지면 매였던 종들이 풀려나고 잃어버렸던 토지도 돌려받게 된다 그랬죠. 희년은 종을 해방시키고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다시 되찾는 날인 것처럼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이 원상태로 복구되는 날이에요. 아담과 타락 이전에 그 죄가 없던 그 상태로 돌이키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동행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오셔서. 아시겠습니까? 어떤 종교적인 시스템이 아니라, 어떤 율법 시스템이 아니라 율법의 근원적으로 나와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완전하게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희년의 본질적인 의미를 알고 우리가 그것을 누리도록 하나님께서는 완성하셨다는 거예요. 완성. 자, 안식년이라고 쳐요. 이걸 만약에 구약식 그대로 이 안식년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예표의 개념이 아니라 그림자의 개념이요 표지판의 그 예표가 아니었다면, 그죠? 자, 오늘날도 아니 예수님을 믿어도 안식일을 지켜야 되고 안식년을 지켜야 돼 라고 하면서 안식년은 누구만 지켜요? 아니 그럼 전 성도를 다 지키게 하든지, 그죠? 안식년 누구만 지켜요? 목회자만. 그러면서 아, 안식년에서 성도들이 낸 헌금으로 목회자만 안식년을 하면서 이스라엘도 가고 어디도 가고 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는, 자, 이거 목회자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종으로 일반 성도와는 평신도들이 성도인 것도 모르고, 자, 목회자만 하기 위해서 성도들이 헌금을 내줘야 되나요? 아, 웃기잖아요. 안식년이라고 하면서 정말 우리가 지키려면 전 성도를 지키게 하든지, 그러죠? 아, 성도들은 세상에 나가서 일해야 되니까, 아, 목회자는 정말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되니까 목회자만 해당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안식일이든 안식년이든 희년이든, 자, 시간의 개념, 공간의 개념은 성전 성막이었고요. 시간에 대한 개념을 통해서 예표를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성취되는 것을 그날이 오기까지 가리켰던 예표적인 개념이 안식일, 안식년, 희년, 절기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분명하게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희년의 소식이라고 우리가 받아들이고 진짜 우리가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고 눌린 자를 자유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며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님께서 우리도 또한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성령으로 임하셔서 우리와 함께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해방을 시켜주시는 분이라는 분명한 뜻을 이 개념 안에 깊이 이해하고 이 영적인 의미를 되새겨야 될 줄 믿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